JMJ 튜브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현재 도쿄 디즈니랜드에 와 있습니다. 와, 멋지죠? 야, 도쿄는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아요. 다리가 너무 아프고요. 다리 너무 아프거든요? 잠시만요. 오케이. 잠시만요. 핸드폰 거치대 좀 쓸게요. 이게 핸드폰 거치대. 선풍기가 되게 좋은 게요. 핸드폰 거치대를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광고 아닙니다. 됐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 어떡하지? 자랑스러운 핸드폰 어떡하지? 핸드폰이 오늘 물로 맞아서 고장나는 건 아니겠지?
응?
아, 핸드폰 물 맞을 수도 있잖아. 저 선글라스 좀 낄게요. 멋지지 않죠? 콜라 아씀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이씨.
아, 아씀을 했습니다. 머리띠예요. 마음에 들죠, 여러분들? 마음에 들면 와서 사세요. 사죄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가 쪽쪽 빨리고 있어요. 그냥 아주 쪽쪽쪽쪽. 도쿄 디즈니랜드 어떻습니까?
더워 죽겠는데요?
네, 그쵸? 아,
힘들죠?
앞으로 여름에 일본인은 없습니다.
그렇죠.
이제 대한민국도 폭염 시작이 됐는데 대한민국 온도가 37도라고요? 어떡하지?
이거 안 맞나 봐요.
저 여름에는 아마 집에만 있을 것 같습니다.
더워 더워.
아, 너무 더워.
이따가 그거 딴 그거 발라야 되겠다.
우리 아빠가 저를 어떻게 부르는 줄 알아요? Yo my 미키 미키 이러며. 그리고 어제 저희가 디즈니 시에 왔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누구죠? 어제 막 사진 찍었더니 도날드 덕을 만났거든요.
도널드 덕?
아, 돈덕을 만났거든요. 돈덕. 근데 걔가 사진을 찍었어요. 걔랑 같이. 근데 걔가 저한테 왜 이거 했냐? 도날드로 아니 돈으로 바꾸라. 그래가지고 정말 당황하고 이상했어요. 그때 제가 앞에 있었거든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이해가 안 갔어. 말을 안 했는데 이렇게 손으로만 했거든요. 이해 하나도 하지 못했어. 네, 지금 현재 시각은 3시 5분입니다. 한국도 3시 5분이겠죠? 오늘 수요일입니다. 애들은 학원에 있지만 나는 일본에 있지롱.
パレードルートにおいてベイマックスのミッションクールダウンが始まります。さあ、ベイマックスと一緒に暑さを吹き飛ばしましょう。
뭔 말이지?
なお、ご覧になる場所によっては水がかかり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
일본어 잘 들었음.
Welcome, everyone. In just a few minutes along the parade route in front of Cinderella Castle, Tokyo Disneyland will proudly present Baymax's Mission, Cool Down.
아, 곧 있으면 퍼레이드 시작.
Let's beat the summer heat together with Baymax.
아, 왜 이렇게 길게 해.
Please note that you will get soaked in some viewing areas.
좋긴 좋네요. 디즈니랜드 여러분 한번 와보세요.
Baymax's Mission, Cool Down, will begin in just a few minutes.
너무 좋아요. 광고 아닙니다.
뭐 얘기만 하고 광고하지.
Thank you.
아, 이제 1분에 끝났습니다. 아마 곧 시작한다는 느낌일 것 같아요. 3시 5분이거든요? 10분 뒤에 시작이에요. 아, 5분 뒤에 시작이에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마 안내방송을 한 것 같아요. 빨리 오라고 할 사람을. 디즈니 캐릭터들이 올까 안 올까 궁금합니다. 저체 미키가 왔으면 좋겠고요. 도널드 덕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도널드 덕, 나 돈덕 사랑해요. 오늘의 패션은 다 검은색이에요. 옷은 빨간색 입고 선글라스 검은색, 바지 검은색, 양말 검은색, 신발 검은색. 봐봐요. 다 검은색 패션입니다. 사람이 진짜 많아.
갑자기 반말이야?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요? 아, 근데 디즈니시에서 놀이기구를 하나 탔거든요? 근데 그게 자동운전이에요. 그 배 타는 건데 그거 타려고 갔는데 거기 뭐가 물 쏟아지는 게 있어요. 근데 거기 어제 제가 아끼는 옷 입고 왔거든요? 근데 그게 딱 그 자동운전으로 그 폭포 안에 겉에 들어가가지고 다 젖었어요. 등? 아빠랑 저랑 엄청 젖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무조건 우비 입고 가세요. 거기는. 알았습니까? 알겠습니까? 네.
아, 노래가 이제 3시 7분입니다. 3분 남았습니다. 오늘 제 한 30분 영상 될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이 끝까지 봐주시면 제가 뽀뽀해드릴게요. 여기 한국인도 되게 많아요. 저희 셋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한 한국인이랑 한 100명 정도 있을 것 같거든요. 한 20명? 그 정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대화가 이제 쉽게 쉽게 풀려날 것 같습니다. 그 한국 사람들 만나면. 어제 디즈니씨 화산이 엄청 멋있었거든요. 퍼레이드를 엄청 멋있었고. 네, 엘사가 거기 나왔었거든요. 투, 투, 투. 그때 엘사가 알라딘 배에 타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팡 하니까 불꽃이 팡 이러고 이렇게 하니까 팍 이렇게 돼 있고 화산에 불이 딱 터져가지고 아주 멋있었습니다. 기빨려. 아유, 언제 시작이야? 잠시만요. 시간 확인할게요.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시원하게 한번 젖어봅시다. 아, 지금 어제 엄청 힘들어가지고 어제 한 23,000보 걸었거든요. 엄청 힘들었어요. 근데 오늘 벌써 몇 보 걸었어? 아빠는 15,000보고 저희는 아마 엄마는 조금 더 많이 걸었고 제가 12,000보 걸었을 거거든요. 오늘은 왠지 한 3만 보 걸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저희가 왜 이렇게 많이 걸었냐면 운전 안 됐잖아요. 저희 아울렛 갔다 왔어요. 거기서 좀 많이 걸었거든요. 근데 제가 충격을 받았던 게 호텔이 있잖아요, 저희. 근데 거기 예, 일본 국가대표 선수들이 있는 거예요. 도야니스 막 시바사키 막 그런 선수들이 미토마 그런 선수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일본 방이 일본 국가대표 선수들 방이 있어요. 그 호텔에. 근데 저희가 거기 안 걸렸다는 사실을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3시 10분이거든요. 시작의 종을 알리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떨려. 너무 떨려. 아, 제가 일본에서 처음 먹었는데 펩시콜라 600ml 아이브 이서 일본 거잖아요. 일본의 K-팝 아이브 이거 맞죠? K-팝 선수, 아니 K-팝 선수에 K-팝 아이돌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간단히 조언 하나 할게요. 일본은 여름에 오지 마라. 알겠습니까? 네. 일본은 여름에 오면은 찜통더위로, 알죠? 볼이 빨간 거 보이시죠? 이만큼 더워요. 설마 길이랑 내랑 마음이 통한 건가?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요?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지금 제 얼굴만 봐서 정말 재밌다고요? 취소해. 아, 10분 됐는데 왜 안 해? 아빠 몇 시에?
15분이래.
5분 지연. 지금 몇 시인지 확인할게요. 이렇게 많이 했는데 1분 지났다고? 아, 엄청 덥다. 아, 너무 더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건은 다가와 ROA, 임대도 다가와 ROA. 일주일이 엄청 바빠요. 월요일날 어제 새벽 3시 일어났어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일본. 이때 조금 시간 있어요. 한 2시간 정도? 할아버지 집 가요, 금요일날. 토요일날 와요. 일요일날. 몰라. 아, 일요일까지 있는 건가? 어쨌든. 그리고 월요일날 학원 엄청 많이 가야 돼. 네?
10분 맞는데?
아, 뭐 제말 맞춰본데 왜 안 해? 디즈니 왜 안 하냐고. 디즈니? 디즈니. 아니, 그만 찍을게요. 영상은 다음 쪽에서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